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고양이 카트 야옹이를 사고 이제 1대장은 야옹이다 라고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 레전드를 찍고 나서 스피드전은 잘 안하고 아이템전을 주로 하는데, 아이템전을 하다 보니까 이 야옹이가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막판 뒤집기가 되게 많거든요, 아이템전이. 그리고 제가 아이템전 베스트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보통 이렇게 야옹이 고양이 옵션 중에 하나가 보시면 이렇게 바나나랑 지뢰를 방어해주고 바나나 피격 시 100% 부스터 획득. 제가 이걸로 일부러 바나나를 써가지고 내가 밟아가지고 부스터를 채우는 플레이도 보여드리고, 대마왕을 막아주는 건 되게 좋아요. 근데 대마왕을 이제 좀 실력이 올라가지고 대마왕을 맞아도 컨트롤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이제 사실상 고양이로 얻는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 제가 어떤 점에서 좀 고양이를 아쉽게 느꼈냐면, 저는 주로 러너 1등이나 2등에서 이렇게 순위권을 치고 나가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마지막에 1등인데 부스터가 없어요. 그 부스터가 아니라 쉴드가 없어요. 근데 물파리가 날아온다 하면 고양이는 무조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뒤에 쫓아오는 2등한테 역전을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아예 그냥 이거 빨리 탈출하는 것보다 아예 안 맞는 게 더 좋겠구나 해서 다시 저는 스켈레톤 타기로 결심을 했고, 스켈레톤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놀랍게도 승률이 되게 좋아졌어요. 베스트도 되게 많이 하고 막판 대역전도 많이 했는데, 스켈레톤으로 돌아온 겜마공의 아이템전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꾸며두신 분이 계시는데, 자, 이 맵은 진짜 안 떨어지는 게 중요해요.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좀 천천히 침착하게. 와, 나이스. 3명이 통과했네요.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 있는, 아이고, 근데 저거를 확실하게 탈 자신 없으면 이렇게 안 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괜히 탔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1등 지켜주면서, 자, 쉴드 좋았고, 그죠? 오르막이니까 쉴드 한번 더 쓸게요. 이거 그냥 막아주겠지. 나이스. 이게 바로 갓켈레톤. 맞고 차라리 아이템을 소모해주고, 나이스. 띄워주고, 이제 방패만 나오면 된다. 구름 써주고, 구름을 좀 아낄 걸 그랬네요. 여기서 쓰면 딱 타이밍 좋게 쓰면 좋은데. 천사 나이스. 자, 좋아요. 순조로워요. 1등, 2등. 이 정도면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이번 한번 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나이스. 스켈레톤이 캐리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아이템을 많이 획득하세요.
자, 이렇게 오랜만에 스켈레톤을 타고 아이템전을 달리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고양이 카트는 약간 옵션이 초보자 분들을 위한 옵션이 많다면 스켈레톤은 초보자부터 고수까지 가리지 않고 쓰일 수 있는 것 같네요. 물론 가장 좋은 건 레전드 기념 배치 400개로 살 수 있는 유니콘이랑 저스티스겠지만요. 다음 주면 이제 시즌2가 끝이 나는데요. 시즌3에는 어떤 아이템 카트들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